오늘은 팔운동 영상입니다. 저는 팔운동을 할 때 삼두 위주로 진행합니다. 처음은 pushdown. Pushdown은 팔꿈치를 몸통 앞쪽에 고정하고 팔을 펴주는 동작입니다. 첫 운동이라 저중량부터 서서히 중량 올리며 진행했고 팔꿈치 관절을 따뜻하게 해주는 목적으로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팔꿈치를 고정하는 게 좋긴 한데 고중량의 경우 팔꿈치가 살짝 움직여도 무관합니다. 너무 정자세로만 하려고 고집하면 중량이 늘질 않습니다. 횟수는 십 회, 중량은 사십에서 팔십까지 진행했습니다. 두 번째, overhead pushdown. Pushdown과 팔꿈치 위치만 다르고 같은 운동입니다. 삼두는 팔꿈치 위치에 따라 자극 지점이 달라지는데 이렇게 위쪽에 위치할 경우 수축보다는 이완 시 자극이 많이 들어옵니다. 반대로 아래쪽, 몸통 뒤쪽에 위치하면 수축 시 자극이 많이 들어오겠죠. 이완 시 자극이 많이 들어오는 운동이니 팔이 뒤로 넘어가는 동작에 집중해야겠죠. 신장성 수축이라고 많이 하는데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이완하면 됩니다. 횟수는 십오 회, 중량은 사십부터 오십오까지 진행했습니다. 세 번째, 플로어 프레스. 생소한 운동이죠. 안 해도 됩니다. 이 운동은 벤치프레스 상위 구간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벤치할 때 상위 구간은 삼두로 민다고 하죠. 그 원리입니다. 상위 구간만 고중량으로 반복해주면서 삼두 사이즈 키우는 운동입니다. 대부분은 벤치프레스 중량 올릴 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삼두 사이즈 키우는 목적으로 하는데 도움 많이 됩니다. 내릴 때 천천히 받아주고 밉니다. 끝이에요. 간단하죠. 사이즈가 목적이다 보니 중량은 백 킬로그램 오 회, 백이십오 회, 백삼십삼 회, 백사십일 회 이렇게 원 알엠까지 진행합니다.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억지로 밀었네요. 네 번째, 오버헤드 프레스. 두 번째 운동과 거의 똑같습니다. 덤벨 내릴 때 팔꿈치 사이가 너무 벌어지지만 않게 주의하고 고정한 상태로 들면 됩니다. 이완 위주로 진행했고 중량은 삼십오 킬로그램 열두 번 사 회 진행했습니다. 마지막 해머 컬 이두 운동이죠. 이두 운동은 한두 개 정도 하는데 오늘은 하나만 했습니다. 해머 컬 장두 타겟한 운동입니다. 안쪽에 볼록하게 올라온 곳이 아닌 바깥쪽에 얇고 길게 있는 부분입니다. 저는 이 부분이 더 중요해서 하나만 하게 되면 해머 컬을 하고 있습니다. 해머 컬은 손바닥이 하늘이 아닌 서로 마주보게 잡아주고 들어올립니다. 이때도 팔꿈치가 고정되면 좋은데 고중량 시 살짝 움직여도 됩니다. 저도 중량 올라가니까 개판이죠. 이제 다음 주면 다시 다이어트 들어가서 마지막 주 중량 올리는 중이라 개판이라도 무겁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팔운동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